바빠서 혹은 체중 조절을 위해 아침을 한두 번 거르던 것이 이제 습관이 되어버리지는 않으셨나요? 아침 식사는 잠을 자는 동안 사용한 우리 몸의 에너지를 보충하고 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켜 주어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고 두뇌에 에너지를 공급함으로써 그 능력을 향상시켜 주의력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오늘은 의사들도 추천한 아침 공복에 좋은 최고의 음식 네 가지와 아침 식사로 안 좋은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아침 공복에 드시면 좋은 최고의 음식 첫 번째는 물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우선 혈액을 통해 우리가 섭취한 영양분을 몸 곳곳의 세포에 전달해주고 구석구석 쌓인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주는 일을 합니다. 또한 면역세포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우리 몸에 침입한 나쁜 병균들을 물리치는 일도 하니 물은 우리 건강을 위해 아주 중요한 성분 중 하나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 마시는 물 한 잔은 잠들어 있던 우리 몸의 세포들을 깨우고 혈액과 림프액의 양을 늘려 몸속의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데 탁월한데요. 노폐물 배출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혈액을 깨끗하게 만들어 심근경색과 뇌경색의 발병 위험을 줄여줍니다. 잠을 자는 동안에 우리 몸은 땀과 피부의 호흡으로 수분을 배출하고 소변을 만드는 데 사용하여 체내의 수분량이 줄어들어 혈액의 점도가 높아지는데요. 기상 직후 물을 마시게 되면 높아진 혈액의 점도를 낮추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아침에 일어나면 물로 입을 헹구어 자는 동안 번식된 입안 세균을 씻어낸 후에 물은 꼭 미지근한 물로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차가운 물은 자율신경계를 과도하게 자극하여 부정맥 등의 심장 이상을 유발할 수 있고 몸을 정상 체온으로 끌어올리는데 불필요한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미지근한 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면 좋은 최고의 음식 두 번째는 삶은 달걀입니다.
달걀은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 등의 영양분이 풍부하고 삶거나 굽는 등 간단한 조리로 아침에 먹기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달걀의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 형성은 물론 면역력을 높여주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염증 제거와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달걀 노른자의 비타민 A가 눈 건강을 도와주고 레시틴 성분이 두뇌 활동을 돕기 때문에 잠들어 있는 몸과 뇌를 깨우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삶은 달걀을 아침에 먹는 것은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여기에 조미김을 함께 드시면 맛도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면 좋은 최고의 음식 세 번째는 양배추 당근 라페입니다. 양배추에 풍부한 비타민 U는 위궤양 치료에 효과가 있고 위장관 내 세포의 재생을 도와주는데요. 특히 아침에는 위의 점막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양배추를 드시면 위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침에 양배추를 드시는 것은 혈당 관리가 필요한 당뇨 환자에게도 좋은 음식입니다. 그런데 양배추를 매일 먹기란 쉽지가 않은데요. 이때 당근과 함께 라페를 만들어 두고 드시면 아삭한 식감과 새콤달콤한 맛 덕분에 드시기 훨씬 좋습니다. 특히 당근에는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비타민 C가 풍부하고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의 하루 필요한 양을 당근 반 개로 채워줄 만큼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배추와 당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높여주어 과식을 예방하여 체중 조절에 효과적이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에 도움이 되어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특히 양배추의 비타민 U는 익히는 것보다 생으로 드시면 좋고 당근은 지용성인 비타민 A가 풍부하니 올리브 오일을 넣은 라페는 아침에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양배추 당근 라페를 만들기 위해서는 당근 이백오십 그램, 양배추 이백오십 그램, 소금 한 작은술, 올리브유 사 큰술, 사과식초 이 큰술, whole grain 머스터드 일 큰술, 알룰로스가 필요합니다.
당근과 양배추는 채 썰어 볼에 담고 소금을 넣고 고루 섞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절여주세요. 중간중간 뒤섞어 주시면 더 잘 절여집니다. 양배추와 당근이 절여지면서 생긴 물은 꼭 짜고 볼에 담아주세요. 이제 소스 재료를 넣고 섞어주시면 되는데요. 알룰로스는 입맛에 맞춰서 양을 조절하시면 되고 사과식초 대신 레몬즙을 넣어도 좋습니다. 마지막에 후추도 톡톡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양배추 당근 라페는 아침에 삶은 달걀과 함께 드시기도 좋고 통밀빵에 넣어 샌드위치로 드시거나 김밥 속 재료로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면 좋은 최고의 음식 네 번째는 감자 샐러드입니다. 감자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위 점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고 칼륨이 풍부하여 나트륨 배출을 도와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이며 비타민씨가 과일 못지않게 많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은 물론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또 감자에는 우리 몸의 피로회복과 에너지 충전에 아주 좋은 비타민 비군이 풍부하여 아침에 드시기 아주 좋지만 다소 퍽퍽한 식감과 특출난 맛이 없어 아침에 먹기 꺼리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때 그릭 요거트 드레싱을 뿌려 드시면 감자에 다소 부족한 산미가 더해지고 맛이 부드러워질 뿐만 아니라 영양까지 채워줍니다. 그릭 요거트는 당분이 많은 일반 요거트에 비해 지방 함량은 낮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며 위점막 보호에 도움을 주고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감자 샐러드 만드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재료는 감자 두 개, 베이컨 두 줄, 그릭 요거트 여섯 큰술, 식초 한 큰술, 레몬즙 한 큰술, 다진 마늘 한 작은술, 파슬리 가루, 소금, 후추를 준비해 주세요. 감자는 껍질을 벗겨 한 입 크기로 깍둑 썰어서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 삶아주세요. 잘 익은 감자는 채반에 건져 식혀주세요. 감자의 탄수화물이 걱정된다면 전날 껍질째 찐 뒤 냉장고에 열여섯 시간 이상 보관해 두시면 혈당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베이컨은 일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 약한 불에서 바삭하게 구워주세요. 볼에 그릭 요거트와 소스 재료를 담고 잘 섞어서 드레싱을 만들어주세요.
준비된 드레싱에 식은 감자를 넣고 잘 버무린 후 구운 베이컨과 파슬리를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단백질과 탄수화물까지 섭취할 수 있는 건강 아침식 감자 샐러드입니다. 아침 식사는 활기차고 건강한 매일을 위해 꼭 필요한 일이긴 하지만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우리 건강에 나쁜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데요. 그럼 우리 건강을 해치는 아침 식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아침 공복에 드시면 안 좋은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주 두 번씩 최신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아침 식사 첫 번째는 미숫가루입니다. 미숫가루는 다양한 곡물을 볶아 갈아서 고소하면서 먹기도 쉬워 남녀노소 누구나 즐겨 먹는 간편식입니다. 그런데 곡물을 익히고 건조시켜 가루를 만드는 과정에서 식이섬유나 비타민, 미네랄 등 영양소가 빠지고 탄수화물만 남게 되기 때문에 정제 탄수화물인 미숫가루는 영양면에서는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정제 탄수화물은 당분의 흡수가 빨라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몸속에 체지방을 쌓아두게 되어 비만과 고혈압 및 각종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고 인슐린의 저항성을 높여 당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는 혈당 조절을 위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혈당이 급격히 오른 만큼 또 급격히 떨어지고 이는 배고픔이나 어지러움을 느끼게 하여 당도 높은 간식이나 폭식을 초래하여 혈당이 오르내리는 악순환이 반복되어 당뇨병 발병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신 분들이 미숫가루를 가끔 한 번씩 드시는 것은 괜찮지만 매일 아침 주기적으로 드시는 것은 혈당 관리를 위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아침 식사 두 번째는 빵과 시리얼입니다. 빵과 시리얼은 간편한 아침식으로 많이 드시지만 건강에 좋지 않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이는 앞서 말씀드린 미숫가루가 아침으로 좋지 않은 이유와 같습니다. 빵에 잼을 바르거나 일반적으로 먹는 당분이 많이 함유된 시리얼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기 때문에 아침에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그래도 드셔야 할 경우에는 통곡물 빵이나 당분이 없는 통곡물 시리얼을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아침 식사 세 번째는 과일즙입니다. 과일즙은 과일과 채소의 건강한 성분을 농축하여 휴대가 간편하고 먹기 쉽게 만들어 건강을 위한 음식으로 많이 드시는데요. 이는 영양분이 고농도로 농축되어 있어서 우리 몸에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이 당분이 높은 과일즙을 드실 경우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위험이 있으니 피하셔야 합니다. 과일즙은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이 줄어들어 과당의 체내 흡수가 빠르고 포만감이 없어 배고픔을 느끼게 되어 또 다른 음식을 드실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는 과일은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부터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되는 눈 마사지법 알려드릴게요. 마사지 하시기 전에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절대로 손으로 안구를 직접 만지시면 안 되고 눈 주변 부위를 마사지 해주세요. 손바닥 아래 볼록한 부분으로 관자놀이부터 눈 주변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중지로 관자놀이와 눈꺼풀 주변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눌러주면서 코뿌리까지 풀어주세요. 엄지손가락 아래 불룩한 부분을 이용하여 눈꼬리 위쪽에 부드러운 살 있는 쪽을 풀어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눈썹 뼈 안쪽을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때 눈에 직접적으로 손이 닿지 않도록 조심하여 주세요.
검지로 콧대 양옆을 둥글게 둥글게 풀어주세요. 눈물샘 있는 쪽이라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눈물샘이 자극되어 뚫려집니다. 검지로 코 옆에 여기서 따라서 이렇게 쭉쭉 눌러주세요. 이러면 부비동까지 마사지가 돼서 코도 뻥 뚫리실 겁니다. 다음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눈 주변을 톡톡 쳐주세요. 마지막으로 손을 비벼 열을 내서 눈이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한 동작을 이십 초 정도 해주시면 눈 주위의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출도 잘 이루어져 눈의 피로를 풀고 안구 건조증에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건강을 개선하고 활기찬 하루를 위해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인식하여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